다음 분 피다님.
피프레다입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짜프레다 맞습니다.
매니저! 매니저!
제 지정체는 끝에 엘맨으로 해주세요.
지정체는 끝에 엘맨으로 해주세요. 아, 경건하게. 아, 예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지금부터 자, 빨리 애교권 뽑으신 분 숫자를 골라주세요. 엘맨. 오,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지정체인 것 같습니다. 엘맨.
아니야.
<laughs> 아, 구수한 말투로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요. 알겠습니다. 엘맨. <laughs> 여러분 믿습니까? 엘맨. 믿습니다. 엘맨. <laughs> 지금 부금과 굉장히 잘 어울리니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엘맨. 지금 엘맨 듣고 있습니까? 제 말 엘맨께 정합니다. <laughs> 엘렐루야 엘맨. 신성하옵니다. 엘맨. 믿습니다. 엘맨. 거룩하도다. 엘맨. 믿사옵니다. 엘맨. 저의 신앙을 받아주시옵소서. 엘맨. Saint 엘프레다 엘맨. <laughs> 자, 다들 여러분 여기에 집중하십시오. 엘맨. Holy Voice 엘맨. <laughs> 엘님이시여, 오늘 저희의 모든 걸 용서해 주실 수 있습니까? 엘맨. <laughs> 오, 엘리 보이스 엘맨. <laughs> 누가 정했지 모르지만 감사합니다. 엘맨. <laughs> 너의 죄를 개똥으로 사하노라. 엘맨. 엘맨 믿습니다. 엘맨. 자, 이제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. 엘맨. 여기까지. <laughs> 아, 아주 좋은 지정체였어요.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. 예, 예, 좋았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진짜로 안 놀아줄 거예요? 으부 피자. <laughs> 야, 의부가 뭐야? <laughs> 의부가 뭐야? <laughs> 아니, 이런 거 어디서 가져오는 거예요? 의부가 뭐예요? 아니, 이게 어느 정도 말이 돼야지. 의부가 뭐예요? 의부가 무슨 뜻인데? 이거 빼줘야지. 의부가 뭐예요?
애기들이 하는 게 있어요? 그게 뭐지? 아, 옹알이 할 때요? 아, 애기를 안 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잘 모르겠네요. 자, 이상한 말 있는지 한 번만 밑에 보고. 아, 저 의부 빼고는 페이크 없네요. 가볼게요. <laughs> 아.